7월 20일 화요일 노래하며 떠나는 여행, 여러분의 성경 가이드 문찬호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51편입니다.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요즘 한국 뉴스를 보면 정치 이야기만 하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 안에서도 국민의힘 안에서도 서로 같은 당 대통령 후보를 견제하고 폭로전을 서슴지 않지요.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대통령이 되기도 너무나 어렵지만 대통령 후보가 되는 것도 누구에게는 너무나 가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표가 된다는 것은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간 것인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 보게 되죠. 우리는 이런 사람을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이 한 번 넘어지면 그 실패가 미치는 파장이 너무나 큽니다. 정치인뿐만 아니라 고위공직자부터 스포츠 선수, 성직자에 이르기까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후에 넘어졌다는 소식을 우리는 듣게 되죠. 소위 말해 성공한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압박감을 주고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해 이겨낸 사람들인데, 정상을 경험하고 성공을 맛보게 되자 허탈함과 공허함에 허물어져 꽃비 풀린 망아지처럼 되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51편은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선지자 나단이 간음죄를 폭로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회개하며 고백한 것이죠. 다윗도 젊은 시절 사울 왕에게 쫓기고 대외적으로는 아말렉 블레셋 군사들과 전쟁에서 치열한 전투를 한 끝에 정상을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한가롭게 궁정을 거닐다 저 멀리서 모욕하는 한 여자를 보게 되었죠. 하지만 사실 이 시기는 한가로운 때가 아니었죠. 충신들과 다른 남자들은 다들 전장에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일촉즉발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다윗은 야전사령관이 아닌 한가로운 왕으로 무너졌던 것입니다. 왕으로서 충신의 아내를 빼앗고 백성들 앞에서 부끄러운 짓을 행했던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림 한 작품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보이시나요? 벨기에 화가 유진 시베르트의 작품인데요. 제목은 다윗 왕을 책망하는 나단 선지자입니다. 사실 중세 시대에 나단과 다윗 왕의 모습을 그린 작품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누가 왕으로 보입니까? 누가 가장 당당하게 보입니까? 중앙에 서 있는 나단 선지자일 것입니다.
나단 선지자는 아주 단호하게 보입니다. 꼿꼿하게 선 자세, 단호하게 자리 잡은 발, 온 마음을 다해 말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른손을 가슴에 대고 왼손은 곧게 뻗어 왕이 아니라 죄인 다윗을 가리킵니다. 한편 우측에 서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면 왕자의 한 팔을 걸치고 그게 뭐 어때서 하는 모습에 초록색 옷을 입은 신하가 보이죠. 충격적이었을 것 같은 나단의 폭로를 듣고도 신하들의 얼굴에 안타까움은 없습니다. 분노와 고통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세히 보면 비웃는 것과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한 여인이 서 있는데 아마도 밧세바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모습을 보면 비스듬히 누운 자세로 선지자 나단의 책망을 듣고 있죠. 얼굴에는 두려움 반, 그리고 불만이 가득 차 보이고 또 이것을 어찌해야 좋을지 왼손에 머리를 대고 나단을 쏘아보고 있습니다. 왕의 흉과 주먹을 꽉 쥔 모습을 강조한 것으로 보아 네가 뭔데? 내가 왕인데 하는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작가의 시각으로 재구성한 것이지만 중요한 것은 다윗이 이런 분위기에서 왕좌에서 내려와 고백한 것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이제 그의 모습에 거만하거나 오만을 떠는 모습은 사라져버렸습니다. 주위의 다른 신하들이 보고 있어도 그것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죄가 용서받을 수만 있다면 모든 대가를 치르겠다는 고백이 오늘 시편 51편입니다. 3절을 보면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다윗은 술을 먹고 실수한 것이 아닙니다. 모르고 지은 죄도 아닙니다. 나중에 요압을 시켜 밧세바의 남편을 전장 앞으로 내보낸 것을 보면 아주 교묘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지능범이었지요. 그리고 그 잘못된 것을 숨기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저는 저의 죄명을 압니다. 더 이상 핑계대지 않겠습니다. 합리화하지도 않겠습니다.
시편 51편의 은혜는 참으로 회개할 때의 모습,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 앞에 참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는 분이 몇 명이 될까요? 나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정직하게 살고자 애쓰는 빛내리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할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용기라는 것이죠. 분명 죄악이 다윗을 지배했지만 10절에 다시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은 밧세바를 범하고 남편 우리아를 죽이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숨기고 은밀하게 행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보여왔지만 그의 내면 안에는 이미 괴물이 있었습니다. 저는 다윗의 그 내면 세계를 죄가 무너뜨렸다고 생각합니다. 감정도 메말라지고 수치심도 사라지고 무엇이 문제인지조차 알 수 없게 된 것이죠. 아니, 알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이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도 위선적인 내면이 누구나 있습니다. 굳어진 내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심령을 통해서 이 굳어진 것이 깨어지고 그 굳어진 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단비가 흘러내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묵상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참된 제사는 짐승의 제사가 아니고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고 하나님이 진정으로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는 것입니다. 정직한 예배겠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상한 심령을 치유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배가 될 것이고 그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 주실 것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 오늘은 노래하며 떠나는 여행이 아니라 그림을 보며 떠나는 시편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쉬우니까 오늘 한 찬양을 소개할까 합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아주 오래된 가스펠송이죠. 하지만 그 가사가 지금도 와닿습니다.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윗에게 가장 처참했을 때는 아들 압살롬에게 도망다닐 때가 아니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겨서 모든 것을 잃어버렸을 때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성적인 죄에 빠져 가장 고통스러웠을 때는 하나님이 성령을 거두어 가셨을 때입니다.
하지만 눈물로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다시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한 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